말씀입니다. 사람들마다 우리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사람이 다 똑같지 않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건강하게 태어난 아이도 있고요. 태어나면서부터 몸이 약하게 태어난 그런 아이도 있습니다. 또 의지가 굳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자녀들한테 너는 왜 공부를 안 하니 그러지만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원래 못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잘하는 아이도 있어요. 또 어떤 일이 있어도 옆에서 벼락이 쳐도 자기 하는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 태어날 때 가난한 집에 태어난 사람도 있어요. 또 태어나면서부터 부잣집에 태어난 사람도 있습니다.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군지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맞춰보세요. 누굴까 하고. 나는 아홉 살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다음 날 아버지와 울타리 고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집안이 가난해서 학교에 다닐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책 한 권은 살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누군지 아시겠어요? 잘 모르시겠죠? 좀 더 들어보세요. 모은 돈을 쏟아부어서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십 년을 일해야 갚을 수 있는 빚을 떠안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아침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 뒤에 그 빚을 모두 다 갚았습니다. 계속해서 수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사람들은 내 자살을 우려해서 주변의 칼과 날카로운 물건들을 정리했습니다. 매번 실패를 겪을 때 오히려 난 식당에 가서 배부르게 먹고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걸으면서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나는 실패했지만 방금 다시 시작했다. 나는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새로 시작한 사람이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이 사람이? 어. 오, 우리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박수 좀 쳐주세요. 어. 야, 우리 지혜가, 어? 우리 양지혜가 아브라함 링컨을 정확히 아네. 그 다음에 그리고 천팔백구 년 이월 십이일 평소와 같이 일찍 일어나 아침을 먹고 머리를 정돈하고 국회의사당에 가서 내 이름에 사인했다. 그리고 선언했다. 나 아브라함 링컨은 헌법을 준수하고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 아브라함 링컨은 불우한 환경을 다 이겨내고 대통령의 자리에 오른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링컨처럼 불우한 환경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링컨보다 더 좋은 환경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거보다 더 어려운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죠. 운이 따라주지 않았거나 의지가 약하거나 몸이 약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각자도 각자의 재능과 의지와 지식이나 힘이나 이런 것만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어떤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꾀를 부리는 사람도 있고 어른인데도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있고 어린아이인데도 어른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꾀를 안 부리고 열심히 일을 해서 월급을 받았는데 그 돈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를 제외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돈을 다 주어야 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이 만불을 받았는데 여러분이 먹고 자고 사는 것 한 천불 제하고 구천불을 다 남에게 줘야 된다면 일 번은 일은 아주 최악이고 십은 아주 내 기분이 아주 좋은 것. 일부터 십까지 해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기분일까요? 그 돈을 기본적인 의식주를 제외하고 그 나머지 돈을 내 아들이나 딸에게 다 준다. 그러면 일부터 십 중에 어느 정도쯤 되겠습니까? 일은 최악이고 십은 매우 좋다. 어느 정도쯤 될까요? 그러면 집사님, 장정재 집사님 <laughs> 어느 정도쯤 되십니까? 우리 뭐 한, 저 같으면 한 칠, 팔 될 것 같아요. 뭐 나 죽는 거 아니니까 나 먹고 살고 그러니까 내 아들 딸에게 주니까 한 칠, 팔 되겠죠. 그럴 것 같습니다. 만약에 부모에게 준다. 그럼 어떨 것 같아요? 부모에게 준다. 또 내 남편에게 준다. 내 아내에게 준다. 또 내 형제에게 준다. 내 우리 교인 중에서 어떤 사람한테 준다. 또 내 옆집 사람한테 준다. 몸이 불편한 어떤 모르는 사람에게 준다. 내 옆집 사람 뭐 하는지 모르는데 매일 회사 안 가고 놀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준다. 점점 그 숫자가 여러분들 올라갈 겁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 남들보다 더 뛰어난 재능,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대부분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것에 여러분이 어떻게 동의를 하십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 말씀에 보면 우상의 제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고린도 교회에서 교인 중에 누군가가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우상의 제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이 답이 궁금해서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갈등이 그 교회 교인들 간에 이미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이 나온 것입니다. 그 갈등이라는 것은 아마도 어떤 관계들에 의해서 이 갈등이 비롯되었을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을 얼마나 남에게 주어야 할까? 비록 비단 어떤 물질적인 문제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하나님에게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에게 어떻게 나누어 주어야 할까? 이런 문제들이 대두됐을 겁니다. 나는 열심히 노력했고 저 사람은 노력하지 않았는데 나의 노력의 결과를 노력하지 않은 저 사람에게 나눠줘야 할까? 이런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읽은 개미와 베짱이 이솝우화처럼 나는 개미처럼 열심히 일했는데 베짱이처럼 놀고 먹은 사람을 내가 돌봐야 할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그런 신분인데 하나님에게 선택받지 못한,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이방인들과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우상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는 문제를 가지고 바울은 오늘 말씀 십삼 절에 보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자기의 결심을 이야기합니다. 제물로 드려진 그 고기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 있는 것을 경계합니다. 유대인들로서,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백성들로서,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과 유대인이 아닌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들의 그 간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겁니다. 유대인이 아닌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들은 교회 안에서 영원한 손님과 같은 그러한 대접을 받습니다. 유대인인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교회의 주인과 같은 그러한 대접을 받습니다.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이 고기를 먹는 문제, 이것은 믿음이 굳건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유대인과 유대인이 아닌 사람, 그들을 구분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 고국의 신문 기사를 보다가 본 건데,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죽어서 이 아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아들의 카카오톡으로 자기가 그냥 그 문자를, 당연히 아들이 죽었으니까 보지 못하지만 그냥 문자를 보냈답니다. 뭐라고 보냈냐면, 잘 지내. 아빠 잊어버리면 안 돼. 응? 아가, 할머니 어떡하니? 할머니 아시면 뭐라고 하니? 너 없는 세상 뭐라고 말해야 돼? 답 좀 해다오 아가. 아빠가 많이 많이 사랑해. 알지 아가? 점심이랑 잘 먹고 친구들과 잘 지내렴. 그럼 다음에 또 하자 아가. 하늘의 별이 된 내 사랑 저녁 먹었니? 이렇게 문자를 보냈답니다. 그랬더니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는데 답장이 온 거예요. 전 잘 지내고 있어요. 아빠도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그리고 전 정말 괜찮으니까 천천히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내다가 오세요. 사랑해요. 이 답장이 온 겁니다. 아버지가 생각을 해봤어요. 뭐 죽은 아들이 보냈을 리는 없는데 어떻게 된 걸까 생각을 했더니, 아, 이 번호를 다른 사람이 가져가서 쓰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이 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답장을 보냈어요. 이제 알겠어요. 제 아기 폰 번호를 쓰시는군요. 행여 번호가 세월호로 희생된 애기 거라 기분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감사드려요. 이 번호는 제 아기 생일이에요. 어디 사시는 분인지 몰라도 오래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더니 그 사람한테 다시 답장이 왔답니다. 그랬군요. 저한테도 이 번호가 조금 특별한 날이라서 번호를 맞추려고 했는데 우연치 않게 이 번호 하나밖에 남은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불편하지 않으니 아이 생각나실 때마다 이 번호로 카톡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답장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그 신문 기사에 많은 그 네티즌들이 뭐 이렇게 감동적이다 뭐 이런 그 기사를 남겼는데요. 이 아버지가, 제가 이걸 보면서 좀 마음이 아팠던 것은 이 아버지가 얼마나 그 주변 사람들에게 그 세월호로 희생된 그 사람들이 나쁘다는 이야기를 들었으면, 가는 곳마다 얼마나 재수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으면 그 사람한테 희생된 아이 번호라서 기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이런 그 문자를 보냈겠습니까? 얼마나 그 나쁜 소리를 많이 들었으면 그렇겠습니까? 어떻게 자식 잃은 부모에게 재수가 없다, 뭐 기분이 나쁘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에 이 근로노동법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유명무실할 때 자신의 몸을 불태워서 분신산화한 전태일 씨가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자기가 분신한 거죠.
동대문 평화시장 노동자였는데 분신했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죽고 나니까 신문이나 이런 데서 보도를 하죠. 그런데 그 사람의 그런 죽음은 굉장히 그 충격적인 죽음인데 그것에 대해서 정치권이나 신문이나 이런 데서 비난하는 기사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 어머니 이소선 씨가 아들의 영정을 들고 청와대 앞에 갔어요. 그래서 바리케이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가 내려오셨어요. 내려오셔서 이소선 여사에게 말을 붙이고 또 그분을 모시고 영빈관에 올라가서 차를 대접하고 박정희 대통령도 만나게 했습니다. 굉장히 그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고 첨예한 일이고 야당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일이지만 이것이 자식을 잃은 부모에게 대하는 사람의 사람다운 모습입니다. 뭐 물론 당신 아들이 이렇게 분신 자살했으니까 뭐 야당이 이것을 빌미로 어떤 일을 할지도 모르고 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지만 비난하거나 잘잘못을 가리거나 원망하거나 이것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라는 거죠. 그 죽은 아이를, 죽은 아들을 가슴 아파하는 어머니를 모시고 올라간 거예요. 나의 큰 정적이 될 수도 있지만 그를 모시고 올라가서 차를 대접해 주는 겁니다. 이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일들을 대할 때 그것으로 서로를 나누려고 해요. 우상의 제물로 사용된 고기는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사람이 미치지 않습니다. 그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무슨 믿음이 이렇게 갑자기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고기는 그냥 고기일 뿐이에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 우상의 제물이 사람을 영적으로 구속하지 않습니다. 팔 장 일 절에 보면 바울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안다. 여기에서 바울이 말하는 우리라는 것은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 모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상의 제물을 가지고 그것을 빌미로 해서 편을 가르려고 하는 힘 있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상이라는 우상의 제물에 관한 그 논쟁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편을 가르고 계급을 가르고 누군가를 지배하려고 시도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알고 있다.
바꾸어 말하면 우상의 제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고 있다. 그런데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고 교회에서 편을 나누려고 하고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식은 이렇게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또 사랑은 덕을 세울 수 있다고 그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그런데 또 심각한 것은 이렇게 우상에 대한 그러한 지식을 모든 사람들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는 것이 아닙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특정한 그룹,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 이 지식이 있습니다. 이런 그 신학적인 지식이 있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이 특정한 사람들이 그 지식을 가지고 교회를 장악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캐나다에 처음 이민 왔을 때 어떻습니까? 어떤 분들이 캐나다에 처음 이민 와서 부탁을 합니다. 아, 내가 뭐 자동차 그런 것도 등록도 해야 되고 의료보험도 만들어야 되고 어떻게 합니까? 어디에 가서 어떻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면 모른다고 그래요. 같이 가달라고 그래요. 시간이 없는데 좀 바쁜데 가서 이렇게 그냥 서류만 내면 됩니다. 그래도 모른다고 그래요. 아, 꼭 같이 가줘야 된다고 그래요. 나는 영어도 모르고 가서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니까 꼭 같이 가주세요. 걱정을 합니다. 그 사람은 캐나다에 온 지 뭐 오 일, 삼 일, 뭐 이틀 이렇게 됐을 것이고, 부탁을 받는 사람은 뭐 오 년, 일 년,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그 차이, 지식과 경험의 차이가 당연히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경멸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왜 저 사람은 저런 것도, 어른이 저런 것도 못해. 내가 다 가르쳐줬는데 왜 못해? 이러면서 그것을 싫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어린 자녀들이 눈물 흘리고 걱정하고 우는 그러한 이유들이 무엇입니까? 뭐 장난감 때문에 울고 먹을 것 때문에 싸우고 이럽니다. 여러분, 어른인 여러분과 아이인 자녀의 지식의 차이, 경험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지식의 차이, 경험의 차이, 이런 것들로 어떤 문제를 경멸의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유혹에 많이 노출됩니다. 경멸의 도구로 사용하고 싶어지는 거죠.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진 힘, 내가 가진 돈, 이러한 것들을 남들의 경멸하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쉽고 당연하게 그렇게 행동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사 음식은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지만 제사 음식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있는 사람은 제사 음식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사람에게 얼마든지 그 제사 음식을 가지고 경멸의 화살을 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영어 자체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영어를 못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지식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경멸의 화살을 쏠 수 있다는 겁니다. 우상의 제물을 뜻하는 이 단어, 우상의 제물이라는 말은 엘돌로티타라고 하는데, 엘돌로티타라는 말은 굉장히 그 경멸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한 우상의 제물이 아니에요. 엘돌리타라는 말은 그 말 자체가 굉장히 경멸적인 그러한 단어입니다. 고기를 먹거나 먹지 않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닌데 그 문제를 가지고 고기를 먹으려고 하는 사람, 또 그것에 대해서 묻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교회 안에서 경멸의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교회 올 때 성경책을 가지고 오는데 성경책을 가지고 오는 것이 무슨 구원의 문제라든지 어떤 큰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경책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가지고 오지 않는 사람에게 너는 이것이 구원의 큰 문제다. 너는 믿음이 없다. 너는 잘못이 없다. 잘못이 많다. 이러면서 그 사람을 재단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성경은 우리에게 책임적인 그러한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자녀와 내가 지식의 차이가 크다고 여러분이 자식을 경멸합니까? 부모의 사랑의 결핍을 느끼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남들 앞에서 아이를 비난할 때 이 아이는 부모와 같이 살지만 사랑의 결핍을 많이 느낍니다. 남들 앞에서 아, 얘는 뭣도 못한다. 얘는 뭣도 못한다. 얘는 대학도 못 간다. 얘는 취직도 못한다. 이러면서 남들 앞에 이 자식을 비난할 때 이 자식은 사랑의 결핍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기댈 수 있고 가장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곳은 부모인데 이 부모가 남들 앞에서 자기를 비난하니까 이 자신의 마음이 결핍을 느끼게 되는 거죠. 부모가 자녀에게 이렇게 비난을 하면 얼마나 이 자녀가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부모들이 자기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이나 힘이나 이런 것으로 자녀를 비난하지, 비난하지 않습니다. 자식을 오히려 감싸주죠. 안아주죠.
내가 내 자녀보다 더 많이 아니까, 내가 더 힘이 있으니까 이 자녀를 감싸주죠. 비난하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책임적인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그와 반대되는 탐욕적인 욕심이 있습니다. 나의 지식과 힘이나 권력으로 타인을 억누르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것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들, 다른 민족인데 예수를 받아들이는 그 예수 공동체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억누르고 그들을 멸시하고 경멸하고 은연중에 계급을 나누는 것이죠. 이것들이 초대교회에 너무나 당연하게 있었다는 것. 얼마나 이것이 경악할 그러한 일입니까? 그러면 오늘날 우리 교회는 이런 일이 없습니까? 내가 타인을 멸시하고 조롱하고 억압하면서 내 자신의 의를 드러내도 우리는 선언합니다. 나는 너와 같지 않다. 이렇게 선언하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가장 높은 정점에 서려 하는 것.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적그리스도가 많이 나오는데 적그리스도는 교황이 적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미국 대통령이 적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유럽연합의 지도자가 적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런 탐욕적인 욕심에 사로잡힌 그 상태, 그 상태가 궁극적으로 극대화되면 그것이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나타나는 겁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자기들의 그런 신분, 자기들의 율법적인 지식, 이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다른 민족 사람들을 억압하고 또 그들을 경멸하고 또 그들을 나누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선언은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내가 만약 나의 그러한 것들, 나의 지식, 나의 신분, 나의 핏줄, 이러한 것들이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거나 그들에게 어떤 경멸, 멸시의 도구로 쓰여진다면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내가 가진 신분을, 내가 가진 지식을 포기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해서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너희들이 책임적인 사랑을 다할 것이냐, 탐욕의 정점에 설 것이냐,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느 편에 서야 할 건지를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선택하라는 것이 그겁니다. 어느 쪽을 택해야 하고 어느 쪽을 행동해야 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에게 인침받은 자로 예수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나의 뜻을 쫓아서 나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이 분명한 선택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셨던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할 때 우리 안에 참된 평화와 참된 안식과 믿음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이 예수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